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회 지희자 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린 말씀의 제목은요, 예수님은 외아들이 맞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수님은요, 외아들이 아니고 하나님은 아들들이 많이 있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구 절 보시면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그죠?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은 아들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욥기서 삼십팔 장 칠 절을 보시면 그때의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은 단수가 아니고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이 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여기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복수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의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사 절 중간에서부터 보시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 돌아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들들이 많이 있지 외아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외아들이 아니고 맏아들입니다. 예수님이 맏아들이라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육 절을 보시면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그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돌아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 외아들이 아니고 맏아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외아들이 아니고 맏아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 이 장자들은 맏아들이죠. 맏아들. 그 예수님은 외아들이 아니고 그 독생자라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독생자 하니까 그 독생자를 가리켜 외아들이라고 알고 있는데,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을 보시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독생자 하니까 독생자가 외아들이 아니고요. 여기 독생자에서 독은 한문으로 보시면 홀로 독자입니다. 홀로 독자이고 생자는 날생, 자자는 아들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홀로 나신 아들이라는 것이죠. 홀로 나신 이 아들이 누구냐면 독생하신 하나님이시거든요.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을 보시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독생에 보시게 되면은 관주성경에 조그맣게 오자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 오자 쓰여진 곳에 관주성경 밑에 주해란에 보시게 되면은 독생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독생하신 하나님은 독생자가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기서 독생자는 홀로 나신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시고 어, 홀로 나신 아들이라는 것이죠. 독생자가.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을 보시면 그를 믿는 자는, 독생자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면은 심판을 받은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독생자의 이름을 믿어야만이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외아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제 많이 있다고 그랬죠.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을 보시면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욥기서 삼십팔 장 칠 절 보시면 그때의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지 하나님은 외아들이, 외아들인 예수님 한 분이시 아니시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이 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들이 또 나왔지요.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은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사 절 중간에서 보시게 되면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돌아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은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찬송가에서 보시게 되면은 하나님은 외아들을 주시는 데까지 이러한 찬송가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하나님은 외아들을 주시는 데까지 그, 그 찬송가는 틀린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외아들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님은 외아들이 아니고 독생자이십니다. 독생자하고 이제 외아들은 틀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사도신경 할 때 있잖아요. 그 사도신경 할 때도 보시게 되면은, 예, 우리 주 예수, 어, 외아들을 예, 우리에게 주셨다. 그러한 사도신경을 하는데 거기에서 어, 외아들이라는 곳에 독생자로 그렇게 대체해야 맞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외아들이 아니고 맏아들이라고 그러셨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육 절을 보시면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그래서 맏아들이라고 했습니다. 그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도 보시게 되면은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자들은 맏아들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외아들이 아니고 독생자라고 했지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입니다. 외아들하고 독생자는 틀립니다. 외아들은 이제 아들이 딸랑 하나인 것이 외아들이고요. 독생자인데 여기에서 독생자는 홀로 나신 아들이라는 뜻이지, 홀로 나신 아들이라는 뜻이지 아들이 하나라는 그러한 뜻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래서 여기에서 독생자는 외아들이라는 뜻이 아니고 홀로서 나신 아들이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어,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을 보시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그래서 독생하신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뜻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보시게 되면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를 주신 것이지 외아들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을 보시게 되면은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면은 심판을 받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독생자는 외아들이 아니고 독생자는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은 독생자이지 외아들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상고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 고백할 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이라고 하면 안 되고요. 그 독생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예수님은 외아들이 맞는가라는 그러한 말씀으로 어, 말씀을 상고해 보았는데요. 예수님은 외아들이 맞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외아들이 아니고 독생자, 홀로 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상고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